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죠. 신실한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하고 싶어하는 일들을 못하게 되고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억지로 하게 하는 것으로 생각들을 합니다. 이른바 금욕의 종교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아닙니다. 기독교는요, 그러한 금욕의 종교가 아닙니다. 기쁘게 사세요. 자신의 육체를 학대하며 고생하는 것이 영적으로 사는 거 아닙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을 기뻐해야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근심거리가 있더라도 근심하지 말라요. 도리어 하나님을 기뻐할 때 그것이 우리의 삶의 힘이 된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은 말이죠, 잔치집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은 언제나 잔치집 같은 기쁨과 희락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주목합니다. 어떤 임금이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청했죠. 물론 오늘 비유에서 먼저 택함받고 청함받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 하나님과 오랜 교제를 해왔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선택받은 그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하나님의 잔치에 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시큰둥합니다. 잔치에 초청받고도 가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임금은 다른 종들을 보내어 오라고 오라고 하였더니 이번에는 돌아보지도 않고 어떤 이는 자기 밭으로, 다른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갑니다. 자기 볼일 보러 간 거죠. 그러자 종들이 그러면 안 된다고, 임금님의 초청에 응해야 한다고, 가야 한다고 계속해서 종용하자 그들은 종들을 귀찮다고 해서 아예 죽여버리고 맙니다. 이에 참다 못한 임금이 노하여서 군대를 동원하여 그 동네를 진멸하고, 그리고는 종들에게 이들은 다 필요 없다. 잔치는 어차피 준비되었으니 길거리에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들 아무나 청하여 데리고 오라 하여서 결국 참석하게 되어 있던 사람들은 버림받고 엉뚱한 사람들이 그 잔치 장소를 채우게 되었다는 비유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건 분명히 비유입니다. 비유는 말하고자 하는 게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 있습니다. 뭘까요?
무엇보다 이것은 유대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비판입니다. 하나님의 선민으로 자처하여 실제 그렇게 살아왔던 유대인들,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할 때는 늘 자기들이 제일 우선이라고 주장하던 그들, 천국의 안방은 늘 자기들 차지라고 여기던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 이제 밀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에 불성실하고 심지어 교만을 떨다가 하나님께 버림받고 그 자리를 이방인들이 대신 채운다는 겁니다. 본래 자격이 없던 이들이 은혜로 천국을 차지한다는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요즘식으로 말한다면요, 모태 신앙자라며 교만한 신앙 자세를 갖고 있는 이들이 밀린다는 뜻입니다. 교회 토박이 신자라고 은근히 남들과 비교해서 자기가 더 낫다고 여기던 신자들이 밀린다는 것입니다. 늘 자기가 앞서 있다고 여기던 신자들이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서 뒤로 뒤로 밀린다는 것입니다. 교회들마다 그 교회에는 신앙의 모델들이 있습니다. 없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런 우선순위들이 있습니다. 어느 한 교회를 말할 때마다 누구를 보라고 할 그러한 성도, 그러한 믿음의 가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의 순서가 아니라 신앙의 세계에서 존경의 순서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가정들, 성도들이 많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정, 그런 믿음의 사람이 계속해서 존경을 받으려면요, 그만큼의 영적인 성숙과 헌신과 섬김이 꾸준히 있어야 합니다. 늘 주님의 부르심에 민감해야 하고 예배드림과 신앙의 역사에 꾸준히 참여해야 합니다. 그만큼의 책임과 헌신과 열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헌신, 신앙적인 헌신과 노력은 없이 늘 자기들이 우선이라고 하는 이 의식을 갖고 있는 이들이라면 이렇게 주님께 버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 시절에 가깝게 지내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같은 철학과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맨날 신앙을 얘기하면은 자기가 모태 신앙인 것을 자랑합니다. 내가 그러니 모태 신앙이야. 우리 아버지가 장로, 우리 엄마가 권사야. 그런데 제가 볼 때에 그 녀석에게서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냄새조차가 없었습니다. 말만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더니 이 녀석이 한 번은 채플실에서 구석에서 몰래 담배를 피우다가 걸렸습니다. 예배 시간에 걸린 게 아니라 예비군 훈련 때 뒤에 앉아가지고 그랬던 겁니다. 이건 기독교 학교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이건 퇴학감이죠.
그런데 이 녀석이 얼굴이 그렇게 걱정스러운 얼굴이 아니에요. 그래서 야, 너 걱정되지 않냐? 라고 물었더니 얘가 그래요. 야, 우리 집이 광화문의 그 S교회에서 1등 공신이야. 큰 교회 1등 공신 집안의 아들을 야, 이 미션 스쿨에서 함부로 자를 수 있을 것 같으냐? 안 자르더라고. 여러분, 신앙의 세계, 교회에서 존경받을 우선순위의 가정이라면 그만한 신앙 교육과 그만한 경건의 훈련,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누구의 아들, 누구의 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누구의 신앙을 이어받을 만한 아들, 딸들이냐가 문제지. 한국 교회에서 신앙 몇 대째라고 하는 집안을 가끔 보게 되는데 다행스러운 것은 그런 집안은 정말 그 신앙의 경건과 헌신이 그대로 자녀 손에게 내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철저한 신앙교육이 자녀들에게 있고 어른들은 실제로 섬김과 헌신과 봉사에 늘 앞장서고 또한 자녀들에게 본이 되고 자녀들도 기꺼이 그 부모의 신앙적인 가치를 존중하고 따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왕십리 중앙교회가 내 교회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늘 성령님의 초청에 응하고 순종하십시오. 자기 생각, 자기 감정과 다르다고 무릎 꿇는 것을 게을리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초청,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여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들은 모두 자기 할 일이 있다고 임금의 초청을 거절합니다. 나름대로 실제로 할 일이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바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절했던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괜찮은 겁니까? 바쁘면 모든 게 다 이해가 됩니까? 바쁜 것은 과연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면죄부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다양한 사회, 복잡한 사회 속에서 삽니다. 많은 일거리들을 쌓아두고 삽니다. 할 일이 없는 사람이라면 모르지만은 <clears throat> 거의 모든 사람들은 많은 일들을 쌓아두고 삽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이 많은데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안 가는 사람 없습니다. 그렇게 할 일이 많은데 아침에 밥 안 먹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정말로 바빠 죽겠는데 양치질 안 하고 세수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렇게 할 일이 많고 바빠 죽겠는데 그래도 살기 위해서 모든 것을 제쳐두고라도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들은 여전히 우리에게 있고 그것들은 언제나 변하지 않습니다. 옛날이고 오늘이고 또 앞으로도 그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할 일이 많아도 하나님께서 초청하시는 것을 최우선으로 두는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초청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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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어지는 사람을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많은 해야 할 일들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요즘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 안 하시던가요? 성령의 감동이 여러분에게 오지 않던가요? 봉사해야 하는데, 섬겨야 하는데, 교회 가야 하는데, 기도회 가야 하는데, 고집 부리지 말아야 하는데, 그런 감동 오지 않던가요? 뭐 오지 않는다면 안 해도 됩니다. 아예 성령께서 필요치 않으셔서 부르시지도 않고 감동도 사명도 주지 않는다면요, 그거 뭐 할 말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해서 뭔가 말씀하신다면, 찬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뭔가 자신에게 말씀하신다면 거기에 최우선적으로 순종하십시오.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제 초점을 나중에 불려온 사람들에게 옮겨가 보려고 합니다. 본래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분노를 샀고, 이제 그 잔치에는 애당초 청함받지 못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본래 자격이 없던 사람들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전 같으면 구경도 못할 이들이 은혜로 청함을 받고 그 잔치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누구든지 오라 할 때부터 천국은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요? 그 전까지는요, 누구나 못 갔습니다. 그 전까지는요, 천국은 그들만의 리그였습니다. 그들만의 세계였습니다. 거룩한 자, 완벽한 자, 신령한 자, 이런 사람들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국의 본 백성들이 탈락한 후 이제 천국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되었습니다. 누구나 다 갈 수가 있습니다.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네거리 길은 저작거리, 시장거리, 가장 붐비는 길입니다. 그토록 많은 사람들을 모두 다 천국 잔치에 들여보냈습니다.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들입니까? 그러니까 말이죠, 우리는 대부분이 다 얼떨결에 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러기에 사실 천국 생활이 서툽니다. 이토록 풍족히 누리는 기쁨과 희열과 영적인 충만함이 우리는 때로는 참 어색합니다. 본래 우리 것이 아니었기에 그렇죠. 지금도 얼떨결에 예배당에 들어온 분이 계시다면 굉장히 어색하실 겁니다.
그 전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교회 처음 나와서는 나를 보고 이렇게 불러요. 주지 목사님. 이게 분명히 절에 다니다 온 사람이야, 이거. 그거 나 다 이해해. 네, 제가 주지 목사 올시다. 그랬지. 얼마 전에 보니까 어떤 남자분이 식당에서 일하고 있는 권사님을 향해서 저 아줌마 그러더라고요. 그 얼떨결에 들어왔기에 그럴 수 있어요. 모든 게 어색하지요. 그러나 어색해도 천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 이제 그것은 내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신앙생활, 그것은 천국 잔치죠. 우리 왕십리 중앙교회는 다른 거 없어요. 우린 만날 때마다 잔치의 축복에 가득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만날 때마다 주일날 점심 다 줘요. 점심만 주나요? 떡도 줘요. 모든 교우들이 즐겁게 섬기는 거예요. 교회 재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자기가 자발적으로 교우들을 섬기고 싶어서 밥값 지불해줘, 떡값 내줘, 과일값 내줘. 왜? 천국이니까. 나도 천국의 일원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죠. 여러분은 집안 사람들 만나는 횟수와 왕십리 중앙교회 성도들 만나는 횟수 어느 것이 더 많으십니까? 물어보라 많아죠. 집안 사람들은요, 1년에 한 두서너 번 명절 때 만나요. 무슨 잔치가 있어야 만나요. 내 혈육이라고 큰소리 치지만 사실 그 혈육은 1년에 몇 번 안 만나. 그런데 매주일이면 꼬박꼬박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 내 혈육보다 더 가까운 내 믿음의 혈육들이야. 왕십리 중앙교회는 이 믿음의 혈육들이 만나는 천국인 것입니다. 내 옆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이 사람 참 고마운 사람이야. 어쩌면 내 집안 사람보다 더 고마운 사람이야. 왜? 내가 아플 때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거든. 내 안식을 살피고 어휴, 집사님 어디 아파? 제일 걱정해 줄 사람이거든. 매 주일마다 내 얼굴을 살피면서 별일 없지 물어보는 사람이야. 옆에 사람 지그시 한번 손 한번 잡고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다. 교우님 만남이 제게 축복입니다. 이 천국의 역사가 우리 왕십리중앙교회 안에서 늘 이루어져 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정말 유의해야 할 것이 있어요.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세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 넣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기 되리라 하니라.
슬피 울며 이를 간다는 것은요, 원한이 가득하여서 복수심이 불탄다는 뜻이 아니라 참회한다, 통회한다, 후회한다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그 문장, 수사법, 표현법입니다. 임금이 그 잔치에 들어와 보고서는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는 그를 쫓아냅니다. 이상하죠? 누구나 다 와라 하고서는 웬 예복 타령을 하는 거예요? 그건 누구 책임인데? 유대인들은 말이죠, 잔치에 사람이 오면은 예복을 한 벌씩 주었답니다. 물론 돌려받았겠지, 갈 때는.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가 다 그 예복을 입고 잔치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예의랍니다. 더군다나 길 가던 사람들을 불렀으니까 모두들 복장이 엉망진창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염려될 게 없는 것이 예복, 잔치집에서 준비해 놓은 예복이 있습니다. 이 예복을 입고 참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예복을 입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다 입어야 하는 예복인데 왜 입지 않았을까요? 예복 입는 것이 당연한 것임을 이 사람 스스로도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임금이 책망을 할 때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하는 것을 보아서 그러합니다. 당연한 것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쫓겨나서 땅을 치며 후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천국의 비유입니다. 천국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인데 우리는 누구나 다 천국에 초청받고 그곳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모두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이 예복이 뭘까요? 요한계시록 7장에 보니까 그 답이 나옵니다. 천국에 구원받은 성도들이 쫙 들어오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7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천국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한결같이 흰 옷을 입고 들어와. 이 흰 옷이 뭔가라고 했더니 예수 어린 양의 피에 씻긴 세마포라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예수님을 붙들어야 돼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신 십자가의 예수님의 피로 씻긴 옷을 입어야 돼요. 나의 공덕과 나의 선행으로 디자인된 옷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옷이에요. 이 천국잔치에 이 교회당에 얼떨결에 들어왔고 친구의 권위에 마지못해 왔을지 모르지만은 여러분이 이 교회 안에서 예수의 보혈로 씻김 받은 그 옷, 예수님을 붙잡아야 돼요. 이 옷이 얼마나 중요한지. 마지막 예수님의 결론은 이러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천국에 오라고 천국의 축복, 복된 삶을 살라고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많답니다. 그런데 실제로 택함을 받은 이들은 적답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분명 마지막 때의 최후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는 교회에서 북적대는 이들이 많지만 그들 속에 택함 받은 이들은 적다는 뜻입니다. 왜 택함 받은 이들이 적을까요? 그들에게 예수 어린 양의 피로 씻긴 세마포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를 믿지 않은 거예요. 평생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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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하고 말은 했지만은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전통을 신뢰했지 사실 예수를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미국의 목사님 중에 필립 얀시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의 많은 책 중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아, 내 안에 예수가 없다. 저는 그 책을 보는 순간에 아주 충격을 받았어요. 아, 내 안에 예수가 없다. 평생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줄 알고 살았는데 어느 날 깊은 묵상 중에 자신을 돌아보니까 자기 안에 예수님이 안 계셔요. 여태까지 자기의 믿음 생활은 전통이었고 율법이었고 의식뿐이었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야 해요. 믿음의 어른들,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한 말씀 가르침을 주십시오 라고 하면은 믿음의 어른들은 세상 떠나기 전에 다 이 말을 한답니다. 예수 잘 믿으세요. 다른 말이 없어요. 한경직 목사님이 돌아가실 때, 남한산성에 계실 때 목사님들이 다 찾아갔어요. 이제 세상 떠나시게 돼서 목사님 가시기 전에 저희 목사들이 평생 간직해야 할 말씀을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랬더니 그 어르신이 그 목사님들한테 그랬대요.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아니, 목사가 예수 안 믿겠어요. 그런데 그 의미는 다를 거예요. 예수, 예수, 예수 하면서 살아왔는데 정말 내 안에 예수가 있는가 말이에요. 저는 늘 추억하는 분이 계세요. 우리 교회 예전에 이은덕 장로님, 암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 병원에 찾아가서 제가 교역자들과 같이 한 말씀 하세요, 장로님. 근데 그 장로님 그러시고 갔어요. 목사님, 예수 잘 믿으세요. 난 그게 속으로 무슨 소린가 했어요. 아, 목사 보고 예수 잘 믿으라니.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 나도 나이가 자꾸 드니까 예수밖에 없더라고. 젊은 시절에 설교하면서 무슨 신학적 무슨 쩍쩍하면서 대단한 걸 설교하는 것 같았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예수님밖에 없더라고. 그런 건 몰라도 돼. 예수만 분명해야 돼. 내가 설령 정신을 잃었다 할지라도 무의식 중에 예수, 예수, 예수 이거는 나와야 된다는 거지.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정신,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갈등이 생기면 언제나 예수님은 죽어나가고 늘 내 고집이 살아나고, 그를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핑계 저 핑계 이 구실 저 구실로 예수님의 말씀은 약화되어 가고 내 생각만이 늘 앞장서서야 천국 생활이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 확고한 예수 신앙이 내게 있어야 합니다. 천국 시민은 예수 이름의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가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신앙으로 축복의 문을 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마다 전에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청년부 때 이 부분을 읽으면 속으로 말을 못하고 속으로만 이상했어요. 임금님의 초청을 거절한 사람들, 그들은 무슨 배짱으로 임금님의 초청을 거절했을까요? 아니, 임금님의 초청이야. 그럼 다 제쳐놓고 가야 돼. 그런데 임금님의 초청하는데 못 가요? 안 가요? 나 할 일 많아요? 안 갔다는 거야. 임금이란 자리가 얼마나 막강한 권력인데 어떻게 임금님의 초청을 거절할 수 있느냐는 말이에요. 한 번은 그 말씀을 붙들고 고민하며 묵상하는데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건 쉽다. 그건 그만큼 임금님이 그들에게 만만했기 때문이다. 평상시 그 임금은 얼마나 좋은 사람이었던지 그들이 거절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들이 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임금은 순했다는 것입니다. 내게 자유를 주시고 내게 기쁨을 주시고 내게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모릅니다. 저는 8월 들어서 제가 설교를 복귀하면서 한 주제를 놓고 지금 매주일마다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야. 그 아버지 무섭지 않아. 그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데. 그 아버지가 날마다 나에게 감동으로 나의 갈 길을 지시해줘. 그러면서 그 아버지가 그 감동 속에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셨어. 얽매여 살지 마. 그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그 십자 멍에를 메고 우리가 복되게 살자라는 주제로 쭉 제가 설교를 하면서 8월 설교 주제 마지막을 제가 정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좋으신 분이십니다. 말할 수 없도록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야말로 어떨 때는 만만한 분이십니다. 하찮은 인생이 무시를 해도, 어린 것이 무시를 해도 괜찮을 정도로 순하신 분이며 만만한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는 그분의 뜻, 그분의 말씀이 분명하게 선포되었음에도 때로는 말이요, 슬쩍슬쩍 무시하고 모른 체하고 핑계를 대며 자기 편한 대로 살아갑니다. 할 일이 많아요. 아이고, 가게 나가봐야 해요. 아이, 사업이 얼마나 바쁜데요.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우리는 우리 위주로 핑계와 구실을 수도 없이 대며 하나님을 모른 채 때로는 무시하며 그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거 하나는 분명히 마음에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내게 크다고 할 때에 여러분 돌아섭시다. 하나님의 자비와 인자하심이 내게 여전히 엄청나다라고 할 때에 우리 결단합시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놀랍다고 할 때에 우리 변화됩시다. 내게 자유를 주신 그분을 무시하지 말고, 자유를 주신다고 제멋대로 고집 피우지 말고, 언제까지 나의 그릇된 삶이 계속될 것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감동에 돌아서며 결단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갑절로 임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자유함과 감동이 늘 있습니다. 그래서 찬송만 부르면, 눈만 감으면, 말씀을 생각하면, 십자가를 바라보면 뭔가 내 안에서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젠 돌아서야지. 그런데 막상 그렇게 순종하려니까 현실이 너무 바쁘고 분주하고 계산해보니까 손해보는 것도 있고 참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서 솔직히 솔직히 고백하건대 주님이 나에게 주신 감동의 절반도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고집부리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이젠 좀 철이 들게 하여 주시사 찬송 부르며 감동이 올 때에, 기도하며 눈물이 올 때에, 말씀을 생각할 때 뜨거운 게 올라올 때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 바라보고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성숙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